오늘 어, 온전한 삶의 열쇠 일곱 번째 시간으로 교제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의 시간입니다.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아, 여러분은 수수께끼를 좋아하시나요? 네, 좋아하시죠? 수수께끼는 질문인가요? 아니면 음, 내가 답을 해야지만 알 수 있는 어떤 어, 내 안에 유머인가요? 너무 어려운 질문을 드렸나요? 여러분, 수수께끼는 내가 모르고 있는 거, 내가 알고 있지만 상대방에게 질문했을 때 어, 질문을 잘 하지 못할 때 그때 쾌감을 느낍니다. 그러시죠? 네, 저만 그런 걸 하겠습니다. 이런 수수께끼에 관련된 내용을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데 사진 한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사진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어, 수레를 끌고 언덕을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젊은이한테, 수레를 밀고 있는 이 젊은이한테 질문을 했어요. 앞에 수레를 끄는 분이 당신의 아버지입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뭐라고 답을 했을까요? 어, 반응이 없으시네요. <laughs> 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앞에서 수레를 끌고 있는 어, 그분에게 들어가서 어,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뒤에서 수레를 미는 젊은이가 어, 당신 아들인가요? 그랬더니 아니요 그랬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답이 뭘까요? 그렇죠. 야, 역시 대단하십니다. 답을 알고 계시네요. 수레를 미는 어, 뒤에 있는 어, 형제가 아니라 자매였다라는 것이죠. 수레와 같은 것을 미는, 힘쓰는 일은 어, 남자가 하는 것이다라는 어, 것을, 이 편견을 지적하는 문제가 어, 아까 보여드린 사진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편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편견을 말한 정확한 뜻은 무엇이냐면 한쪽으로 치우친 공정하지 못한 생각, 그것이 바로 편견이라고 합니다. 특정 대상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한다든지 공정하지 못한 생각을 한다든지 그렇게 한쪽으로 치우친 것을 편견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 편견에 빠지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예, 맞습니다. 너무 잘하고 계시네요. 사람은 편견에 빠지기 쉬운 존재라는 거예요. 특별한 것이 주어져도 내가 잘 모르면, 학습되지 않으면, 내 생각이 열려있지 않으면 보지 못하는 것이 편견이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저희 안에도 의도하지 않았지만 이러한 편견이 아주 자리를 잘 잡고 있는 게 딱 하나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고 계실까라는 편견을 여러분 질문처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멀리 계시고 연락도 잘 안 되시고 내 기도는 잘 듣지 않으시는 것 같고 나와는 그렇게 썩 친하지 않으신 것 같다라는 편견, 그 편견이 우리 안에 가끔씩 나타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곳에 그 편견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그 편견 때문에 답답하고 내 믿음이 연약한 것 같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주어진 거 없는 것 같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때 우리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가까이 계시고 여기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으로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잘 아는 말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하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리고 저 구절 잘 보세요. 내게 응답하겠구나. 저 응답은 본다예요. 히브리어로. 내가 너를 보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뭐 한대요? 보이리라 말씀하시죠. 저 보인다는 건 정면에 두어서 보겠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여러분과 정면을 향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이 정면에 세워서 나를 보시겠다라는 것이죠. 정면에 두어 나를 보시고 내가 증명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삼십사, 삼십삼 장 삼 절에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라고 얘기하시죠. 맞습니다. 부르짖음. 이렇게 정면을 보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요? 부르짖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 주님과 친밀해지기 위한 교제를 하기 위해서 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부르짖음이라는 거예요. 온전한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주님과의 친밀한 사귐, 교제를 위해서 반드시 내 인생 가운데 필요한 것, 하나님과의 격렬한 부르짖음, 주님을 만나기를 사모하는 마음, 그 시간에 반드시 존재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읽은 본문을 보시면 편견에 갇혔던 그 한 사람이 주님과의 격렬한 부르짖음, 그 만남의 사귐이 기록되어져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누군가와 밤새 씨름을 했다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설명을 합니다. 야곱이 씨름하는 대상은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씨름은 어떤 운동이죠? 힘겨루기예요. 힘겨루기. 여러분, 하나님과 사람이 힘겨루기 했다는 정보는 성경 어디를 보아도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이 가장 유일합니다. 힘겨루기를 했다는 것. 자, 그러면 여러분, 누가 유리할까요? 제가 유리할까요? 하나님이 유리할까요? 왜 아무도 대답 안 해주시나요? <laughs> 여러분, 누가 유리할까요? 하나님 유리하시겠죠. 그렇죠? 그래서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 누가 유리한지 함께 같이 본문 이십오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그럼 이십오 절을 보시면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자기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이기지 못할 것 같아요. 야곱과의 힘겨루기에서 이길 만한 여유가 없었다라는 것을 그가 하나님이 아셨다라는 것이죠. 어떤 걸요? 아, 이러다 질 수도 있겠구나. 내가 지면 곤란해지는데 질 수도 있겠구나 생각한 거죠. 근데 여러분, 참고로 야곱은 굉장히 힘이 센 사람이에요. 오늘 저희가 읽은 성경 삼십이 장을 보셨는데 조금만 앞으로 가시면 이십구 장에 나오거든요. 창세기 삼, 창세기 이십구 장 십 절을 잠깐 보시면 어, 좀 앞으로 지나가죠. 자, 성경 한번 찾겠습니다. 구약성경 사십이 페이지인데 창세기 이십구 장 십 절을 보시면 거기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의 아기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라고 되어 있어요. 야곱이 뭘 옮겼다고요? 돌이요. 여러분, 돌 잘 옮기시나요? 여러분, 우물 어귀에 있는 돌은 사람 혼자 힘으로 들 수가 없어요. 야곱은 돌을 옮겨 놓을 만한 힘이 있었다라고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야곱과 씨름을 하는데 하나님이 이길 수 없다라고 느끼셨는지 이십오 절을 보시면 허벅지 관절이 나옵니다. 거기에 쳤다고 해요. 근데 여기 보면 허벅지 관절이라는 이 표현이 원어로 야레크인데 무슨 뜻이냐면 허벅지와 허리를 연결하는 경계선을 말합니다. 다리가 움직이는 고관절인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허리와 이 허벅지 이 경계 어디 한번 만져보실까요? 다 있으시죠? 예, 없으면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예, 허리와 허벅지의 경계, 거기가 예, 여기는 말하는 야레크입니다. 거기를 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부분을 다치게 되면 특징이 뭐냐면 걷기가 쉽지 않아요. 걸을 수가 없, 힘이 쫙 빠져요. 힘을 주기가 힘들게 된 거예요. 야곱이 거기를 다친 거예요. 힘 하나만큼은 자신 있었던 그 야곱이 힘이 빠져버린 것이죠. 힘이 빠진 야곱이 주저앉으면서 무슨 말을 했을까요? 그가 한 한마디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 함께 같이 이십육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야곱은 온 힘을 다해 주님을 붙잡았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떻게든 야곱을 떼어내려고 하시는데 그가 붙잡고 있다라는 것이죠. 온 힘을 다해. 근데 여러분, 우리가 좀 더 눈여겨볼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사람이 씨름을 했습니다. 이십육 절에 결과가 나왔어요. 근데 여러분, 누가 이긴 것처럼 보이시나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기셨어요. 그죠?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봐도 하나님이 이기신 것 같아요. 그런데 계속해서 이 본문을 접근하고 살펴보면 야곱이 이긴 것처럼 보인다라는 거예요. 다리에 힘이 빠진 순간에도, 그렇게 아픈 와중에도 주님을 놓치지 않는 그 야곱의 모습, 나를 축복해달라고 부르짖는 그 모습, 온 힘을 다해 붙잡는 그 모습, 그 모습이 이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왜 이겨 보일까요? 왜 자꾸만 보면 볼수록 야곱이 이긴 것처럼 느껴질까요? 야곱은 확신을 갖고 싶은 거예요. 밤새 부딪히며 치열하게 만난 그 하나님으로부터 확신을 받고 싶은 거죠. 내가 만난 하나님께서 나를 살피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로 하여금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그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기를 작정하는 믿음, 그 믿음을 갖고 싶은 거예요. 확신을 갖고 싶은 거예요. 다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야곱의 한마디가 무엇입니까? 주여 나를 축복해 주소서. 허벅지 관절이 부서질 만큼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외롭지만 주여 나를 축복해 주소서. 그 한마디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야곱이 이긴 것처럼 보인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열망, 그 열망을 소유한 야곱의 그 한마디가 야곱을 이겨 보이는 것처럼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왜 이겨 보이는지 이해되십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 성경의 문자대로 읽은 우리는 이 상황과 이 감격, 주님을 만났던 그 감격을 백 퍼센트 이해하지 못할 거예요. 그런데 야곱은 알겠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오직 야곱이어서. 야곱이라는 사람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과의 일대일 만남이기 때문에 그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실 만한 축복이 가득할 것을 그는 믿었고 신뢰하였기 때문에 놓치지 못하는 것. 그것이 주님과의 격렬한 만남, 부딪힌 만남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이와 같은 깊은 만남의 사귐이 우리의 삶의 모든 곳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나여서, 오직 내 삶에 하나님이 주실 만한 축복, 그 축복이 있으면 믿어 의심치 않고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 정리하고 싶은 것은요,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은 여러분 온 힘을 다한 사귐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온 힘을 다해 주님을 붙잡으셔야 한다는 거예요. 온 힘을 다해 내게 주어진 상황 속에서, 내가 풀어야 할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는 그 온전한 은혜의 때가 있으니 그것을 내가 저버리지 않고 주님을 만나는 것.
왜냐하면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오늘도 이곳에 부르셨으며 나를 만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때 나는 온 힘을 다해 주님을 만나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은 만남의 축복이 이 자리에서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주님과의 친밀한 사귐의 은혜가 동일하게 야곱에게 주어진 것처럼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언제 어느 시기에 여러분들을 만나실지 저는 몰라요. 제가 알면 큰일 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때 이때 만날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전 여기 서 있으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저는 때를 모르겠거든요. 그런데 어떻게는 알겠어요. 오늘 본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평범한 일상 가운데 하나님은 예상하지 못한 만남을 허락해 주실 거라는 거예요. 그때 내 모습이 야곱처럼 바짓가랑이 잡는 붙잡는 만남이 있지, 아니면 오늘 이 예배가 내 인생의 마지막 예배인 것처럼 부르짖는 그 가운데 만남이 있지, 그 둘 중에 하나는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 만나게 될 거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만남의 축복이 내게 주어졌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혹시 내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이 들진 않으십니까? 하나님 나중에요. 제가 지금 바빠요. 지금 말고 한 구월쯤에 만나면 어떨까요? 예약을 하고 이렇게 만나면 어떨까요? 하나님, 내가 피곤해서 죄송합니다. 지금은 좀 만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게 애매하게 반응하실 겁니까? 혹시 그런 마음이 내 안에 있어서 부담스럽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본문을 잘 보시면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시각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십육 절을 보실까요? 이십육 절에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날이 새기 전에 만났다고 성경은 말을 하는데 이 시간대가 어떤 시간대죠? 새벽이에요, 새벽. 여러분, 새벽은 하루라는 시간의 한 부분에 해당되는 시간이에요. 새벽 시간대를 잘 아시는 대로 어떻습니까? 아침도 아니고 저녁도 아닌, 완전한 빛도 어둠도 아닌 어정쩡한 시간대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새벽을 택하여서 야곱을 만나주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새벽에 만나주신 이유는 야곱의 인생이 새벽과 같은 어정쩡한 삶이기 때문에 그때에 만나주신 거예요. 절반의 빛도 어둠도 아침인지 저녁인지 구분이 안 가는 그런 야곱의 인생이 명확하지 않고 정확하지 못한 그 애매한 믿음, 안 믿는 것도 아니고 믿는 것도 아닌 그 나약한 믿음 앞에 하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새벽처럼 애매한 사람에게 주님은 의도적으로 가장 약할 때 찾아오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 주심으로 온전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변화를 실현시키고자 그때 주님이 의도적으로 찾아오셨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야곱보다 더 야곱을 잘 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내 믿음이 새벽처럼 애매하십니까? 분명 나는 빛 가운데 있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어둠 속에 사로잡혀 있는 내 모습이 여러분 보이지 않으십니까? 아니면 야곱처럼 빛도 어둠도 아닌 어정쩡한 경계에 서 있는 아주 약한 믿음, 금방이라도 부서질 만한 온전하지 못한 믿음, 그 경계선에 여러분 서 계십니까? 하나님은 그 경계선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그 어정쩡한 경계선에 서 있는 새벽처럼 애매하게 서 있는 우리에게 야곱처럼 찾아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만나 주실 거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먼지 나도록 부딪히면서 씨름하듯이 만나 주실 거예요. 그때 내가 해야 할 말은요, 하나님 나중에요가 아니라 바짓가랑에 붙잡듯이 주님을 붙잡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먼지 나는 거 싫어요가 아니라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소서라고 격렬하게 말씀을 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주님은 그렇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이제 새벽처럼 애매한 믿음으로 살지 말자. 그렇게 적당하게 애매모호한 믿음으로 살지 말고 온전한 삶의 믿음 빛 가운데 나아오라. 주님은 우리에게 도전하실 거라는 것이죠. 새벽처럼 온전한 빛도 어둠도 아닌 경계에 서 있는 인생을 벗어 던질 수 있도록 야곱처럼 서 있는 자들을 만나 주셔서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는 이 예배의 현장으로 명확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부르실 때 확실한 믿음의 빛 가운데 서 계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야곱처럼 주님의 손을 붙잡고 놓치지 않으셔야 해요. 어떻게요? 이것이 내 인생의 마지막 기회일지라도 모른다는 마음으로 주님과 깊은 사귐을 오늘 이 아침에 여기서 소유하셔야 합니다. 온전한 삶을 산다는 것, 그것은 오늘이 내 인생이 마지막 예배인 것처럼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애매한 경계를 넘어 빛으로 나아가게 하실 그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기를 작정하는 것, 그 만남을 기뻐하는 것, 부담스럽다고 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기를 사모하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 인생 가운데 가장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애매한 경계를 넘어 빛으로 넘어가게 하셨을 때 주님은 저 여러분 가운데 새로운 새 일을, 새로운 시작을 행하실 것입니다. 어떻게 행하실까요? 그것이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나와 있는데요. 함께 같이 이십칠 절 이십팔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여러분, 아브람이 아브라함이 된 것처럼 옛사람의 냄새가 담겨진 그 어중간한 사람으로 남겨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새로운 이름 이스라엘이 되어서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 새로운 은혜의 역사가 시작되어지는 것. 하나님과의 만남은, 주님과의 교제는 우리를 이전과는 전혀 다른 사람으로 바꿔가시는 온전한 삶의 시작이다라는 것이죠. 우리 두 번째 정리하기 원하는 것은요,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은 온전한 삶의 새로운 시작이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 주님과의 깊은 사귐을 가진 자에게 찾아오셔서 새로움을 주시는데 그냥 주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셨어요? 이십팔 절을 보시면 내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말씀하시죠. 그 말은 반대로 말하면 뭐예요? 하나님이 져주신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일상 가운데 찾아오셔서 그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 나를 만나기를 사모하는 자에게 져주신다는 거예요. 져주기만 하시지 않고 그 사람의 인생을 새로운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이죠. 후회함이 없도록, 뒤를 돌아보지 않도록, 주님만 바라보도록 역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이곳에 우리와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주님이 그렇게 어떻게 역사하실까요? 함께 같이 삼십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면, 주님을 대면하면 그 만남으로 무엇이 보존된다고요? 나의 생명이 보존된다는 것. 저와 여러분의 생명이 보존되는 은혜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온전하기를 구하고 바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찾아오셔서 져주시고 그 사람의 생명을 보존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이 아침에 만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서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만나면 과거를 복구하는데 우리의 삶을 쓰지 않으셔도 돼요. 애쓰지 않으셔도 돼요. 지나간 것 때문에 자책하고 비판하고 후회하면서 살아갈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서창희 목사님이 쓰신 일상에서 만난 교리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이분이 고등학교 때 친구를 만났다고 해요. 세월이 지나서 이제 나이가 삼십 대 후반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 친구를 만날 때마다 항상 하는 소리가 뭐냐면, 지금도 그 옛날 고삼 때 봤던 수능시험 때 틀렸던 문제를 계속 얘기한다는 거예요. 만날 때마다 내가 그때 언어 영역을 틀리지 않았다면, 내가 분명 그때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외국어 영역 문제를 틀리지 않았다면, 그때 틀린 수리 영역 문제를 내가 지금 만약 틀리지 않았다면 지금 내 인생은 좀 더 달라지지 않았을까? 계속 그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 문제를 풀었다면 지금 내가 좀 더 괜찮은 직장, 지금 내가 조금 더 괜찮은 집, 내가 조금 더 괜찮은 형편이었을 거라는 편견에 빠져있는 자기 친구를 항상 만난다라는 거예요. 그 편견에 마음이 붙잡혀져 있는 친구를 볼 때마다 하고 싶은 이야기가 왜 자꾸 과거에 얽매여 있냐라는 거예요. 과거에 내가 이루지 못한 것, 내가 실, 실패한 것, 내가 실수한 것, 그것이 계속 나를 사로잡아서 스스로의 내 삶이 지금 충분하지 않다라고 느끼는 것, 그렇게 자기 자신을 평가하는 것, 그것이 이 친구의 문제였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우리에게도 그런 마음이 있으신가요? 지금 내 삶이 충분하지 못하다는 그 이유가 혹시 과거의 실수 때문이라고 계속해서 자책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지금 내가 예쁘지 않은 거, 내가 재정을 충분히 벌지 못한 거, 내 삶이 풍성하게 복구할 수 만한 충분한 상태가 아닌 것, 혹시 그것에 얽매여서 아, 그때 그렇게 했더라면, 계속 거기에 얽매여서 지금의 내 인생이 아무 의미가 없고 행복이 없다, 후회만 남고 안타까움만 있고 그렇게 뼈만 남은 마른 믿음으로 남겨져 있진 않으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만났을 때 더 이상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과거를 복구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삶 속에 나의 십 년 전, 나의 이십 년 전 거기에 머물러서 땅을 치고 후회하는 내 탓이라고 남 탓이라고 그렇게 있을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주님과 교제하며 이 땅을 온전히 살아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에는 후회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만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주님의 인도하심 받기에 충분한 인생이고 복받기 합당한 자이며 어떠한 부족함보다 더 크신 주님의 일하심을 믿고 살아가는 자임을 믿으신다면 그 하나님과의 동행함, 그 주님과의 함께 살기를 사모하는, 교제하듯이 대화하며 살아가는 그 은혜의 삶을 포기하지 않는 은혜가 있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내 삶의 현재, 지금의 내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 새로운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믿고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을 넉넉히 믿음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저 여러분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 그 사귐의 시간은 하나님이 나를 이길 수 있도록 세우시는 시간입니다. 근데 그 세우신 가운데 하나님이 져주신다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요? 나 때문에. 내가 과거에 얽매이지 않도록, 후회하면서 살아가지 않도록 주님이 져주시면서 새롭게 나를 이끌어 가신 하나님. 이 아침에 이곳에서 나로 하여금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과 기도하는 자에게 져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만나기를 열망하는 자에게 주님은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을 기대하십시오. 기쁨의 신앙으로 새로워지는 온전한 삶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